나 이거 뭐라고 탈퇴하지? 이제 얼미부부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저기 하얀 눈이 내려.
화이트 썰날이네.
화이트 썰날.
화이트.
영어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화이트 썰날이 돼버렸네.
아니 왜냐면
이제 일주일마다 병원을 가야 돼가지고 37주 정기검진에 갑니다. 내진이라는 걸 해요. 떨려요. 대기 중. 오늘 병원에 연휴 전이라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공복으로 와가지고 살짝 조금 비상상태거든요. 점심 뭐 먹을까? 내가 후보 줘보게. 1번 영천영화, 2번 박으로 가, 3번 최간의 샤브샤브, 4번 샤브인서울. 끝.
5번 피앙호.
<laughs> 5분은 없어.
아, 4번까지요?
나 미안해. 과연 우리의 선택은?
5번.
5번 없다고 했잖아. 고민해봐야겠다.
고기 많이 드셨어요?
네.
얼굴 보이죠?
네네네.
나고요.
네.
오른쪽 눈이에요. 진짜 진통은 훨씬 더 강해요.
심해요.
허리까지 아파요.
제가 자연분만을.
자연분만 하는 걸로 기다려보는 거고.
네. 감사합니다. 영천영화라는 육회비빔밥 맛집에 왔습니다. 아직까지 여기보다 맛있는 육회비빔밥을 못 먹어봤고 고추장에 비벼 먹는 그런 육회비빔밥이 아니에요. 그리고 된장찌개가 같이 나오는데 된장찌개가 미쳤어요. 드디어 선생님께서 움직여도 된다고. 떨리네. 밥을 다 넣어버려. 너무 맛있어서 밥을 다 먹을 수밖에 없어. 너무 맛있어. 미쳤어.
이제 밥 먹었으니까 아까 쌤이 30분 걸으라 그랬겠는데?
어라. 근데 어라 지금 눈이 많이 오고 그 날이 춥잖아.
응. 응.
걷는 거를 거기 현대백화점 가서 걸으면 어때?
근데 아까 쌤이 눈 맞으면서 걸으라지 않았어?
쌤이 언제 그런 얘기를.
자연을 만끽하면서 걷는 게 태교에 좋다고.
아니야, 이렇게 춥고 눈 오는데 어떻게 밖에 30분을 걸어?
공기. 왜냐면 애기들이 태열이 많잖아.
왜?
그래서 태열 때문에 약간 찬바람을 쐬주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해서.
아, 무슨 자궁 속에 있는데 대열이 참가방패. 눈 피해서 걸으러 온 분들이 많은가 보네?
어라, 우리 새해부터는 긍정, 긍정, 긍정 마인드.
왜 선택적 긍정이야?
금방 들어가.
아, 차가 왜 이렇게 많냐.
어라, 긍정 낙천 마인드.
30분 다 지나갔다.
<laughs> 우리 새해부터는 이름 김낙천으로 바꿔. <laughs> 낙천씨! 옷 사러 온 줄 알았는데 식품관 들어오니까 얼굴이 좀 폈어. <laughs> 여기 간만에 오니까 공기 좋다, 공기 좋아. 뭘 샀냐면요, 인절미. 푸드코너 쪽에 가면은 이 유명한 집들이 팝업으로 들어와서 막 일주일씩 팔거든요. 구경하는 거를 진짜 좋아해요. 원조 공주떡집이 팝업으로 들어와가지고 임신 초기에는 진짜 떡만 먹었었는데 또 후기 되니까 떡을 덜 먹었네. 집에 왔습니다. 남은 인절미를 들기름을 이제 올리고 인절미를 넣어줘요. 어렸을 때 엄마가 인절미 남으면 맨날 이렇게 해줬거든요. 그냥 인절미보다 이렇게 해서 먹는 게 더 맛있어서 이렇게 퍼져요. 이렇게 슬 이렇게 질질 퍼져요. 들기름 뭐 말해 뭐해 너무 맛있지. 이렇게 약불에다 해주시면은 얘가 뭐랄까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콩가루랑 들기름의 조합이 미쳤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플레이팅 실패. 비주얼은 이렇지만 굉장히 맛있다고요. 사실 설탕 찍어 먹는 게 베스트인데 알룰로스가 몸에 좋으니까. 원래는 설탕 조합이거든요. 근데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 알룰로스 살짝 찍어. 진짜 미친. 아, 근데 설탕이 맞아. 설탕에 찍어서 이거지. 똑같이 단 거지만 텍스처가 주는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요 몰캉몰캉 막 흐드러지는 거에 저 액체를 발랐더니 조금 별로 안 어울리고 입자 알갱이를 이렇게 묻혔더니 역시 클래식. 맛있게 먹는다.
살이 쪘어. 맥주를 이렇게 먹어 살이 쪄. 살 빼려고 운동을 해. 운동하면 목이 말라. 목이 말라 맥주를 마셔. 맥주를 마시면 살이 쪄. 살이 쪄서 운동을 해. 무한 사이클.
아, 이제
예정일이 언제?
이제 2주 남았잖아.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기념으로 노알콜 와인을. 와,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많이 주셨어. 짠. 너무 맛있다. 둘이 이렇게 나와서 술집 와본 게 얼마만이에요. 학업 전에는 바빠서 못하고 입원해서 못하고 오늘 딱 병원에서 이제 괜찮다는 얘기 듣고 완전 얼키비키.
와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저희 맥주 한 잔만 더 주세요. 이게 오랜만이라 좋지만 이제 끝이 한 거 아니야?
맞아. 자기님들이 제발 애 나오기 전에 구워 먹는 고깃집, 양고기집, 소곱창집 제발 몰아서 가세요. 막. 근데 아파서 이제 계속 못 가다가 이제 괜찮다는 얘기 듣고 저 소곱창 한번 가려고.
오? 오랜만이다.
원래 안 땡겼었는데 조개술찜 하나.
조개술찜 하나 하겠습니다.
네. 어.
생일이시라고 또 하셨는데 그래서 여쭤봤죠, 셰프님한테. 드시고 계신 거에서 이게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게 뭐가 있을까요? 하니까 셰프님이 한참을 고민하시더니 조개술찜, 또 겨울철에 조개술찜이 또 이거라고.
생일 선물로 조개술찜을 선물해드리려고요. 그래서 사람 좋은 유튜버인 척 카메라 켜봤어요. 생색내려고.
카메라 안 돌았으면 나는 오이.
넌 진짜 조금.
오이 진짜 좋아하는 메뉴야 내가.
<laughs> 아주 여기 맛돌이인
말씀드린 순간 은미가 환장하는 메뉴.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저
내가 요즘 배웠잖아.
뭐를 배웠어요?
MZ들은 음식 사진 이렇게 찍는 거라 그랬어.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어라.
이거야, 이거야.
꺼줘.
역광으로 찍어야 돼, 역광으로.
아니, 어라, 꺼줘.
꺼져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 꺼줘.
꺼져?
어, 꺼줘.
꺼져, 꺼져.
꺼줘. 꺼줘.
카메라 꺼져.
미쳤나봐. 어라, 이거 나왔어.
수술해, 수술해. 그렇지. 이거 미쳤지, 이건. 이건 인정.
오랜만이니까 너무 맛있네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 술집이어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
저희 팬들은 다 정상이 아니에요. <laughs> 아유, 아닙니다. 아, 진짜로요. 아유, 안 그러셔도 되는데.
타이밍이 또 기가 막혀.
아, 감사합니다.
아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제 와이프가 너무 좋아하나 봐요.
아, 진짜로요? 아유, 감사합니다. 안에서는 잘 못 담았는데 이렇게 눈이 오는 뷰였어요. 히히. 얼미?
은미야, 이거를 쓰셨잖아요.
네? 네.
여길만 썼는데 이 아래가 왜 다 없어진지 알아요?
네.
바로 당신의 옷입니다. <laughs> 논알콜에도 취한 손실이 되겠다, 엄미.
얼, 미, 마요, 소주.
오, 여기 아래 갑자기 홈이 있네? 나 갈 뻔했어. <laughs> 벌미 마요 소주에서 얼이 빠질 뻔했어.
하자 2025년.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와, 나 진짜 살면서 나 이런 적 한 번도 없지.
처음 봐, 처음 봐. 어리를 14년 봤지만 이런 적이 처음인데 너무 좋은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나한테까지 꿈을 얘기 안 하고
저저번 주부터 시작이었어. 웬걸?
응.
또 꿨어.
또 좋은 꿈을 꿨다는 거야. 그래서 그 좋은 꿈도 또 못 들었어. 너무 좋아서.
이 결과가 나오면 말해줄 거야.
갑자기 복권방에 가더니 막 스피또를 이만큼 사가지고 그래서 지금 긁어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번 회차 1등이 2개 남았어. 그러니까 하나 남은 거 사실. 왜냐면
그럼 내가 타이밍이 안 좋았네.
아니지. 근데 뭐 그렇게 뭐 어차피 1등이 많지 않으니까.
근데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되는 꿈이었고, 이번에 우리가 하는 걸로 결과가 안 나오면 내가 어떤 꿈이었는지까지 우리 얼분들한테 다 말할게.
응. 응. 응.
그러면 얼분들이 화낼걸. 왜 그거밖에 안 샀냐고?
나는 어떻게 오라 2,000원도 안 되냐? 응?
미안해, 긁지 마. 내가 다 긁을게.
그러게 내가 부정 타나 보다.
난 이걸 긁으면서도 어떤 생각이 드냐? 차라리 당첨이 안 되라. 고작 이런 걸로 뭐 바꾸고 싶지 않은.
그래놓고 왜 사셨어요?
왜? 이건 액땜이야. 이거 뭐 돼봤자 얼마야?
되면은 20억인데 세금 떼고 10억.
아, 너무 좋은데?
드시지요 20억의 당첨자님.
어허, 두 손으로 바치지 못할까?
드시지요 20억의 당첨자.
어허, 내 입에. 아, 그렇지. 이쁜 마음으로 나에게 맥주를 따라주었기에 특별하게 2,000원을 하사하노라.
<laughs> 2,000원은 진짜 잘 되네? 어라.
인생 살면서 복권을 이렇게까지 사본 적이 없다. 진짜 이만큼 샀거든요.
우리의 집이 달렸다.
나 어떤 마음으로 걸냐? 이거는 그냥 당첨되지 말라는 마음으로 걸고. 아유, 그냥 이상하다.
왜 하나도 안 되지?
어!
2,000원.
2,000원이면 몇 개가 돼야 집을 사지? 10,000개 되면 2,000원짜리가 2,000원짜리가 10개 되면은 20,000원이잖아.
어머머머. 계산할 시간에 긁어와라.
2,000원짜리가
2,000원짜리. 당첨 많이 됐다. 2,000원, 4,000원, 8,000원, 12,000원, 16,000원, 24,000원이나 됐어.
아, 점점 표정이 안 좋아진다. 내가 이거
당첨.
진짜?
응.
24,000원?
응.
내가 5만원치를 샀는데 24,000원 된 건 반타작인데?
좋은 꿈이 맞나 보다. 유튜브 열심히 하자, 여보.
아니, 로또가 기대가 커.
그래, 로또 내일 모레 당첨이야.
대박. 나 이거 뭐라고 탈퇴하지? 이제 얼미부 마지막 인사 드립니다. 저희는 로또가 돼서 <laughs> 이렇게 인사해야지.
나는 로또 돼도 탈퇴 안 할 건데.
로또.
은미부부 해서 혼자.
근데 나 왜 이렇게 요즘에 좋은 꿈을 꾸지?
응. 엄청 좋은 일이 생기기 전에 원래 좋은 꿈을 꿔.
아, 그럼
복권도 좋은 일인데 그거 말고도
오히려 복권이 안 돼도 좋은 거.
맞아. 내가 자연분만 막 30분 만에 나.
그럼 난 복권 아무것도 안 돼도 돼.
오, 멋진 아빠네.
그랬으면 좋겠어.
응.
나 이거 당첨 안 됐으면 좋겠어. 근데 은미는 자본 30분 대 로또 0, 2시간 대 로또 20억.
응. 당연히 2시간 고통. <laughs> 10시간도 견딜게.
은미야, 나는 은미가 자본으로 고통을 안 받을 수 있다면 그게 나한테 그런 거야.
10억.
아니, 은미야, 그만 말하고 내 말 들어봐.
<laughs>
나한테 그런 좋은 꿈이었던 게 그거였던 거야.
아, 어. 근데 내가 이거 건방진 말했어요. 있지. 내가 안 겪어보고 하는 말이니까.
당첨 안 돼도 되니까 은미가 그런 거 안 아프고 순수해서 그게 나한테 500억 복이야.
어. 어쨌든 로또 결과까지 꼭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당첨되면 마지막 인사 한번 올릴게요.
<laughs> 얼미네 브런치 가게 오픈.
오, 은미가 오늘 아주 아침 일어나자마자 마요 만들었던 곳인 줄 알았네.
<laughs> 올리브오일에 스크램블을 만들고요. 사과를 썰어서 땅콩 버터를 올리고요. 얘는 먹고 싶어서 시켰어요. 베이글. 탄수화물이 없어서. 그리고 이거는 참치마요 디카페인. 짠. 안 씻었어요.
명절 아침이 다 그렇지 뭐. 이게 좋아. 디카페인이니까 뭔가 빈속에 때려넣어도 카페인도 먹고 싶고 디카페인도 먹고 싶고 하잖아. 카페인 살짝 넣었어.
참치마요 디카페인 너무 맛있어가지고 일반 카페인 커피도 내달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또 해볼까. 맛있어요?
여기에 토핑 넣어야지.
올리브오일?
우리 스페인 영상에 나왔던 주변 사람들 선물 사자. 스페인 특산물은 올리브유. 올리브유. 우리 시어머니 드려야지. 올리브유. 우리 엄마 줘야지. 올리브유. 내 친구 줘야지. 올리브유. 내 거 사야지.
데울 걸 그랬나? 이거야? 스페인에서는 난 분명히 너무너무 맛있었거든? 맛이 세다고 느껴지지?
우리 우미가 사대주의 끝판왕이구나. 그때 우리가 막 뭐만 먹어도 다 맛있고, 심지어 은미 그때 정말 막 싹 차려입은 엄청 멋진 여자였어.
그 얘기는 하지 마요.
막 소설책에나 나올 법한 그 여자가 길빵을 이렇게 했어. 여기는 담배 냄새도 좋다.
뭐라 그러면 내가 뭐가 되냐 사람이.
<laughs> 담배 나도 살짝 느꼈어.
응.
뭔가 담배가 아닌가?
응.
우리가 그게 뭐다?
사실 맞아, 맞아.
스페인에 취해 있었다. 물어봤더니 거기는 임산부도 핀대.
응.
임산부도 와인 마시고 그렇게 해도 애들이 축구 1등이야.
응.
<laughs> 왜 이렇게 건강한 거야?
어떻게 된 거지?
맛있네.
이거 맛있어요. 사과에 한국말도 아니고 건강에 그렇게 좋대요. 아침에 먹으면 에너지원도 완전 끌어올려주고. 여긴 어디냐면 소주 미용실. 소주가 예전부터 다니던 데인데 지금 털이 너무 길고 피부 상태도 좀 보고 하려고. 그리고 또 이제 마요 태어나기 전에 실제로 저희 지금 되게 소주 털을 많이 먹고 있거든요. <laughs> 저희는 괜찮은데 또 마요는 어떨지 모르겠어서. 그래서.
이따가 변신샷 갈게요.
아, 네. 오잉?
미용한 소주. 창문 밖 구경하는 소주. 진짜 오랜만에 깎았다, 털, 그치? 소주 진짜 신기한 게 털을 밀면 뭔가 이 털 없는 시절이 그때 생각이 나는지 꾹꾹이를 해요, 털만 밀면.
그러다가 또 털 자라면 또 꾹꾹이를 안 해.
맞아, 너무 신기해. 소주 고생했어요. 오.
이게 또
제가 또 명절이 되니까 갈비찜이 너무 땡겨가지고 오늘 셰프님께 갈비찜을 부탁드렸어요.
네. 이게 사실 어머니표 우리 갈비찜 간장 베이스 매운 갈비찜으로.
맞아요. 안녕.
막 아무데나 뿌려.
하나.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면 기겁할 수도 있어요.
왜요?
누가 후라이팬 안에서 이렇게 하냐.
아, 맛있겠죠.
무는 다다익선. 버섯 요거 꼬다리 먹는 거예요, 안 먹는 거예요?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다 먹었던 것 같거든? 알려주세요. 우당탕탕 우리 요리 스타일. 이건 뭐예요?
얇은 고춧가루요. 괜히 섞어봤어요. 괜히 있어 보이려고.
써보고 좋은데요?
그쵸?
얼 자기들은 그냥 아무거나. 양파 투하. 지글지글지글지글 맞춰온 소리.
네? 맛은 뭐예요?
맞춰온 소리.
아, 소리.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짜라란.
완성이요. 잘 먹겠습니다.
이게 원래는 더 졸여서 먹어야 되는데 공복 이슈로.
맛있어요.
약간 돼지 냄새 나네.
근데 그냥
왜일까? 피를 더 뺐어야 됐나?
너무 조금 났나?
약간 익힐 때?
무 너무 맛있다.
무, 당근, 버섯은 지금 반칙이야.
무를 꼭 넣어서 드셔보세요.
고기 냄새 날 때는 어떻게 조치해야 되나? 아, 뜨거.
리필.
무 진짜 맛있네.
그치? 무 미친놈이죠.
옛날엔 이런데 무 있는 게 이해가 안 갔었는데.
이것도 늙었다는 증거일까? 무 이런 거 막 싫어하고 식감도 별로.
내가 있으면 먹는데 메인인 고기만 한가득 있는 게 좋았어. 지금은 하나씩 섞여 있으면 너무 좋고.
맞아. 당근 너무 달고 변하는 게 신기해. 어리가 대학부터 와서 같이 차례 지낼 때.
명절마다 같이 전 부치고.
저희 아빠 차례상. 어리가 거의 10년을 와서 붙이고 엄마가 이제 다 만들어주면 우리가 이제 모양 만들어서 전 잘 붙이는 거 보고 아빠가 사윗감으로
아니?
인정하셨던 뭐야?
어머니가.
<laughs> 엄마가 이제 어려운다고 따로 갈비찜 해놓고. 사실 갈비찜은 올라가진 않거든요, 차례상에.
나 간다고 하면 맨날 뭐 맛있는 거 해주시니까 명절에 그래 먹고 싶은 거 뭐 있어? 하면 불편하시니까 그냥 명절 음식이나 먹어야지 하고 맨날 갈비찜이요.
갈비찜을 얘기한 거야?
갈비찜이면 돼요 어머니. <laughs> 그냥 어차피 있는 거 인 줄 알고 어머니는 또 그 갈비찜 했지. 그리고 그걸 보고 난 또 역시 명절 음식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알았지.
아,
어머니가 나 때문에 갈비찜을 하겠다는 걸.
좋아하는 음식인 줄 아는 거야, 엄마는.
저는 뭐 그냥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어머니 있으면 먹고. 근데 왜 맨날 갈비찜 해달라 했어?
맞아.
명절이니까.
와, 너무 맛있게 먹었다. 이거 있잖아. 아, 소주 한 잔 딱이다 이거 진짜로. 와, 이거 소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매콤하니 해서. 분명 매운 갈비찜이랑 소주는 하은미 김한월 같은 존재일 수도 있어. 헤어지면 못 살아요 서로. 아, 소주가 이게 문제야.
왜?
소주를 땡기게 하는 음식들이 있어.
소주 동절.
그래, 너도 문제야.
아, 너무 잘 먹었다.
이 젓가락질의 끝판왕 아니야? 메추리 장조림.
난 빠른 포기.
따라란.
우리 진짜 젓가락질 잘해. 매콤한 걸 먹었으면 또 아이스크림. <laughs> 아이스크림이 계속 땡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조금 찔리니까 저당 우유도 락토프리로 골라봤거든요. 너무 맛있어. 이제 딸기가 있길래 딸기를 같이. 나 알죠? 초코랑 딸기랑 잘 어울리는 거? 행복해. <laughs>
No matter the way, no matter the pain and heart.